핫스타 임영웅의 인기가 날로 치솟고 있습니다. 뜨거운 반응으로 방송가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는데요. 이번 주 연예가의 최대 관심사는 임영웅 JTBC 아는형님 이 회차에 시청률 탑 이십 퍼센트 찍을 것인가입니다. 임영웅 아는형님 이 회차 출연 관심 포인트 탑삼는 무엇일까요? 첫째, 시청률 탑 이십 퍼센트 넘길 수 있을 것인가? 둘째, 탑세븐의 기본 성향은 어떤가? 셋째, 나를 맞춰봐 에피소드는 무엇인가입니다. 첫 번째 관심 포인트는 시청률 이십 퍼센트 탑 찍을 것인가인데요. 지난주 십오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여 시청률 탑을 찍어 방송가를 깜짝 놀라게 하였습니다. 아는 형님은 평균적으로 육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으니까 트롯맨 탑세븐이 나와 얼마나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이제 최대의 관심은 꿈의 시청률 이십 퍼센트를 넘기냐 여부입니다. 사랑의 콜센터 최근 시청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였고 최고 시청률이 이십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여 희망을 걸어볼 수 있는 부분이라 기대가 매우 큽니다. 두 번째 관심 포인트는 코너스 코너 탑세븐의 성향은 무엇인가? 설문조사를 통해서 개과인지 고양이과인지 확인하여 본인의 기본 성향을 알아보게 됩니다. 세 번째 관심 포인트는 나를 맞춰봐 에피소드는 무엇인가인데요. 탑세븐의 특별한 에피소드는 무엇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인기 프로그램인 아는 형님에 출연한 우리의 히어로를 힘차게 응원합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